폴란드에 추가로 수출할 K two 전차는 모두 백팔십 대입니다. 금액은 육십사억여 달러, 우리 돈 구조 원가량으로 단일 무기체계 수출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. 일 차 계약 때는 국내 생산 완제품을 수출했지만 이번엔 계약 물량의 삼분의 일인 육십여 대를 현지에서 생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폴란드의 요구를 반영한 건데 폴란드형 K two 전차를 개발해 현지에서 조립 생산하는 방식입니다. 이를 위해선 기술 이전과 유지 보수 운영 능력 전수가 필요합니다. 양측 간 협력 범위가 넓어지는 만큼 수출 단가를 더 높일 수 있었습니다. 재무장에 나선 유럽에서 시장 확대를 위한 협력 모델을 제시했다는 의미도 있습니다.
유럽산으로 다 해결되지 못하는, 충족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결국 한국과의 방산 협력이 그런 부족한 부분, 채울 수 없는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최적의 대안이라고 유럽에 있는 여러 나라들은 보고 있을 거라고.
이번 계약 협상은 양국의 정권이 교체되는 정치적 불확실성 속에서 진행돼 왔습니다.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국내 총생산의 오 퍼센트 수준까지 국방비를 늘리기로 한 가운데 정부는 이번 계약의 경험을 살려 K방산의 유럽 수출 범위를 계속 넓혀가겠다는 계획입니다. KBS 뉴스 윤진입니다.